자, 예, 강남민이에요. 어, 현재 이제 바벨길드에 있고요. 음, 오늘은 일단은 어, 지금 현재 이 사진 보시다시피 저희 공카에서 퍼온 거거든요. 어, 지금 겨울왕국이라는 길드가 이제 그 서머너즈워 뭐 공카에 뭐 이렇게 뭐 신청 같은 그 컴투스에 뭐 신청 같은 거 해가지고 당첨돼가지고 이렇게 뭐 한 거예요. 정모를 할 수 있는 뭐 기회가 생겼다나 뭐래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모여가지고 뭐 커피 한잔 하면서 이제 뭐 회의 같은 것도 하고 <clears throat> 미팅 같은 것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이제 밥도 먹고, 그다음에 아가씨들이랑 이제 춤도 추고 그런 거고, 두 번째 주제는 오늘 이제 제 아는 중국 친구 중국 친구 한 명 이제 얘기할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삼국지 팔 지금 핫하죠? 뭐 좋은 걸로 핫한 건지 나쁜 걸로 핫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조금 핫하죠. 예, 새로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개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보면은 이제 겨울왕국 정모인데, 어, 일단 나는 이 사진을 딱 보고 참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은, 어, 일단 공카의 단체 사진 올라오면은 일단 얼굴이 다 가려져 있잖아. 어, 거의 테러리스트처럼. 무슨 뭐 아이에스아이에스야. 어. 이 겨울왕국은 일단 뭐 다 남자들이고 남성분들이시고 다들 이제 좀 평균 나이가 좀 있나봐. 어, 그래서 이제 좀 나이 들면은 에이, 몰라 대충 해, 해, 이러잖아. 그래서 뭐 좀 성격들이 좀 쿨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 모르겠지만은 어, 어쨌든 얼굴도 다 보이고, 어, 그래서 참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미팅 같은 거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일곱, 스물한 명, 스물두 명 뭐 이렇게 오셨네요. 많이 왔네. 거의 다 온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고기, 뭐 반찬 해가지고 설마 이게 다는 아니지? 뭐 테이블마다 있겠죠. 아, 근데 이거 만약에 더 달라고 하면 더, 더 해주나? 그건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뭐 드셨다고 하네요. Travel and Books. 그래서 뭐야 이거? 여기는 뭐야? 집이야? 이거 뭐 호텔이야? 집이야? 뭐야?
보니까 이게 다 이게 다들 이게 뭐 얼굴도 안 가리고. 어. 아니 이거 말 이거 지금 겨울왕국 말고 이 전에 누구야? 연결길드 같은 경우는 보니까는 얼굴이 다 가리더라고. 근데 보통 겨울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사실 겨울왕국이 당연한 당연한 거거든. 근데 한국에서는 겨울왕국이 조금 전화 전화 쿨한 거고 연결길드처럼 이게 다 가리는 게 이제 보통 일반적인 거죠. 어. 한국은 한국은 좀 이렇게 가리는 거 좋아하잖아. 어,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는 좀 궁금한 게 가릴 거면은 사진을 왜 올려? 아, 그렇지 않아요? <clears throat> 나는 미국에서 살면서 사진을 올렸는데 얼굴 다 가리고 사진 올리는 거는 둘 중 하나야. 테러리스트 아니면은 어 저기 이슬람. 어. 테러리스트 아니면 이슬람 빼고는 나는 얼굴을 가리고 올리는 거 못 봤어요. 아, 차라리 가릴 거면 그래, 아니 뭐 이해해. 어, 뭐 나는 좀 되게 좀 프라이빗한 사람이고 좀 이렇게 프라이버시 같은 거 지키고 싶다. 그럼 차라리 안 올리지. 음, 하여튼 하여튼 이제 겨울왕국 분들은 뭐 다 남성분들이고 뭐 좀 성격도 좀 약간 좀 텍사스 스타일이고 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쿨하게 어, 다 이렇게 올렸어요. 음. 사실 이거는 쿨한 게 아니고 원래 원래 이게 당연한 거야. 어, 근데 아무 아무 명사 나왔네. 음, 빗뱀도 나오고. 아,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어 내가 사진을 저장해서 이제 가져오진 않았지만은 연결길드도 뒤에 그 뽑기 하는 스크린샷이 있거든요. 얘네도 비담이 좀 나왔던데 어, 이게 좀 뭔가 있나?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어. 어떻게 두 길드가 딱 정모를 했는데 여기는 딱 비담이 딱딱 나왔을까? 여하튼 하여튼 그랬고, 하여튼 잘 사진 잘 봤고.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주제. 자, 제 중국 친구 얘기를 할 건데, 어, 이 친구는 최근에 알게 된 친구예요. 음, 제가 직접 알게 된 친구는 아니고 저희 친구의 친구인데, 어, 이제 저희 집 동네에서 같이 근처에 살기도 하고 해서 이제 몇 번 만났어요. 이 친구가 저보다 한 아홉 살 어려, 한 열 살, 아홉 살, 열 살 어리거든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영화 쪽에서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 친구인데, 음, 일단은 얘가 이제 그 영화 배우, 그 여자 영화 배우 장쯔이 아시죠? 어, 여, 중국 여자 여, 중국 여자 여배우. 어. 그 장쯔이 저기 통역도 해주고 했던 친구야. 어, 하여튼 근데 얘가 이제 얼마 전에 봤는데 <clears throat> 표정이 안 좋더라고. 뭐 원래도 별로 안 좋아. 원래도 별로 안 좋은데 좀 더 안 좋더라고. 그래서 어, 무슨 일 있어 했더니 여자친구 헤어졌대. 근데 이제 어 <clears throat> 사실 뭐 이유는 안 물어봤어요. 왜냐면 나는 왜 헤어졌는지 알 것 같아. 야, 이 친구를 보면서 딱 떠오르는 게 요즘 이제 유튜버, 그러니까 요즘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은 또 이제 아니면 이제 밖에 나가면 좀 이게 젊은 친구들 이게 많이 보이잖아요. 확실히 나 때랑 틀려. 진짜로. 저 어렸을 때는 전교 일 등서부터 꼴등까지 반에 얼굴이 허연 애가 없었어. 다 시커매. 전교 일 등이고 반 일 등이고 뭐 오 등, 십 등이고 뭐 이런 것에 상관없이 애들이 점심시간 되면 다 나가서 축구하고 학교 끝나면 종례 끝나면 또 축구하고 뭐 주말에 모여서 또 축구하고 아니면 뭐 축구 좀 지겨우면 막 비비탄 총 같은 거 사가지고 막 서바이벌 게임 같은, 같은 것도 하고 막 밖에서 뭔가 좀 야외 활동을 존나 많이 했단 말이야, 사람들이. 그래서 애들이 시커매. 어. 근데 요즘 애들은 애들이 다 허옇죠. 어. 확실히 이 야외 활동을 또 안 하고 항상 집에서 앉아서 이제 게임만 하고 핸드폰만 보고. 그 요즘 또 그리고 우리나라 보면은 우리나라랑 중국 보면은 애완동물 요즘 환장하죠. 야, 진짜 제가 사는 이 동네에도 중국 친구들, 한국 친구들 존나 많이 사는데 일단 아파트에 한국이나 중국이 사는 유닛이다. 그러면 무조건 개가 있어요. 그냥 무조건 개가 있어. 그냥 거의 기본 옵션이야. 어, 패시브, 패시브. 어. 그래서 이제 이 뭐, 뭐 아파트마다 틀리겠지만은 이제 보통 이런 좀 high rise rent apartment 같은 거 보면은 이제 한 층에 한 유닛이 한 뭐 여덟 개, 열 개 뭐 아니면 그 이상 이렇게 있거든요. 어, 엘리베이터 같은 거 기다릴 때 기침 한번 하잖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 저 엘리베이터 기다릴 때 기침 <clears throat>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좌우 앞 뒤에서 개들이 존나 짖어. 그럼 나도 같이 짖어.
요즘 개 키우는 집이 진짜 많아요. 음, 근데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또 그 왜 개 데리고 찍는 영상들 많잖아. 근데 이게 보면은 아, 이렇게 보면은 하, 요즘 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랑 중국이 왜 출산율이 낮아지는지, 결혼율이 낮아지는지 나 이거 이해할 것 같아. 나 때는 나가서 축구하면서 애들이랑 뭐 몸싸움하고 이러면서 이제 몸에서 남성 호르몬이 이렇게 뿜뿜한다고. 남성 호르몬 뿜뿜하면서 모르는 애들이랑도 막 싸우고 막 서바이벌 게임 하면서 막, 막 뛰어다니면서 햇빛 아래서 이러면서 이게 근육도 생기고 어, 얼굴도 좀 시커매지고 남성적 짐승성 이게 된다고. 요런 패기, 어떤 자신감, 좀 사회성, 공격성, 동물적 감각, 이런 짐승성, 요런 거에서 이제 요런 거에 여자들이 반하는 거거든. 요즘 남자애들은 보면은 학교 끝나 학교에서도 요것만 하고 집 가서도 요것만 하고 이제 롤하고, 그래 좀 심심하면은 이제 좀 게임도 좀 지겨우면은 옆에 이제 개, 개가 있단 말이지. 뭐 말티즈, 뭐 치와와 이런 애들 어, 어, 이러, 이러고 있다고. 응. 어 해피, 어 사랑해 이러고 있다고. 응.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여자가 딱 보면은 약간 조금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이게 좀 이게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는 진리들이 있어. 여자는 남자를 좋아하고 남자는 여자를 좋아하고 여자는 남자를 선택할 때 좀 우월적이고 자신감 있고 어떤 남성 호르몬이 좀 뿜뿜하고 좀 이렇게 동물적 짐승적이면서도 좀 패기 있고 자신감 있는 그런 남자 남성분들한테 이제 끌리게 돼 있다고. 근데 요즘 남자애들은 얼굴이 허옇고 어, 어 해피 민키야 어 미안해 이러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좀 이게, 이게 뭔 뭔 말인지 아시죠? 여자들은 자연스럽게 내 가족을 돌볼 수 있고 내 가족을 지킬 수 있고 이런 남자들한테 끌리게 돼 있다고. 근데 요즘 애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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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이러고 있으니까는 이게 안 끌린다니까. 아니, 뭔 말인지 아세요? 어. 근데 이 친구가 그래. 이 영화 하는 친구가 이 신체에 남성 호르몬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 얘는 그러니까 근육 쓰는 거는 일제히 안 해. 심지어 얘는 장도 안 봐. 그러니까 좀 장 같은 거 봐가지고 이렇게 어? 쇼핑카트 이거 밀면서 이제 하고 좀 무거운 거 가방도 들고 이게 집에도 오고 이게 이런 게 해야 되는데 얘는 그런 거 안 해. 모든 거를 주문을 해요. 물, 아이스 얼마 전에 얘 아이스크림 주문한 거 봤는데 아이스크림 도착했거든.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 있었어. <laughs> 아이스크림 주문하니까는 어, 밀크쉐이크가 <laughs> 아이스크림 주문하니까 밀크쉐이크가 왔다니까. 아이스 심지어 아이스크림도 주문하고 무슨 뭐 삼겹 그러니까 중국이니까 중국 애들 돼지고기 좋아하는 거 아시죠? 삼겹살 이런 거 다 그냥, 그냥 모든 거를 주문을 해요. 얘가 나가서 좀 이렇게 쇼핑 같은 거 하고 좀 무거운 거 들고 오고 이런 게 이런 게 없어. 그리고 당연히 운동 같은 건 당연히 안 하고 어, 그리고 얘가 또 영화 오타쿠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영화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는 있는데 사실 얘가 무슨 뭐 영화를 만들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음, 그냥 프리랜서야, 프리랜서. 근데 조그만 방에서 살면서 저 오디오 세팅이나 이런 거는 거의 무슨 영화관처럼 만들어놨어. 영화를 존나 좋아해. 그래서 하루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여친이 맞아 죽든 뭐, 뭐 이런 자기가 뭐 암이 걸리든 뭐 상관없이 어떤 일이 있어도 하루에 영화를 세 편씩 봐. 무조건. 그리고 항상 밤 늦게까지 이렇게 항상 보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오타쿠성이 십오죠. 그러면서 몸에 남성 호르몬이 존재하지 않아.
그래가지고 근데 뭐 왜 헤어졌는지 물어보지 않았는데 그냥 왜 헤어졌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보면은 왜 좀 나이가 들어서도 연애 못하고 좀 혼자 사시는 분들 있잖아. 아, 그런 분들 보면은 보통 특징이 비슷해. 그러니까 자신감이나 패기 이런 게 없어. 여러분들 잘생기고 못생기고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여러분. 뭔 말인지 아세요? 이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는 그냥 부수적인 거야. 약간 좀 비다모성 같은 거예요. 있으면 좋아. 어, 잘생기면 좋지. 근데 못생겨도 상관없어요. 아, 그렇다고 이제 너무 좀 심하게 못생기면 좀 그렇긴 한데 평범하게 생기면 돼. 그리고 돈을 잘 벌고 못 벌고도 그것도 부수적인 거야. 내가 볼 때는. 잘 벌지 못해도 결혼을 할 사람들 다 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남성성, 좀 남성 호르몬, 요게 중요해. 근데 아, 이 친구는 좀 암담하더라고. 하여튼 그랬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요즘 보면은 너무 요즘 젊은 세대 보면은 너무 집에 집이야 집. 어, 항상 집. 집에서 게임하고 게임하다 좀 질리면은 강아지랑 놀고 민키 하하하 이러고 있고. 어, 여하튼 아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주제. 아 그래서 이제 연애를 하고 싶으시다. 나는 카리나 같은 여자친구 사귀고 싶어. 좋은 직장 찾는 거 중요하죠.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패기, 남성 호르몬, 이런 짐승성 요런 게 중요해. 아 그리고 삼국지 팔. 저는 이거 샀다가 지금 환불했거든요. 삼국지 팔. 아 이거 조금 나는 솔직히 존나 실망했어. 이게 지금 그러니까 삼국지 팔이 일단 기본적으로 장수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삼국지라는 게임이 원래 옛날에 이제 전략 시뮬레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군주 입장에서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도시 같은 거 이렇게 관리하고 뭐 어디 쳐들어가고 저기 쳐들어가고 이런 거 약간 이런 거였는데 이게 삼국지 몇이었더라? 칠인가 팔? 삼국지 칠인가 팔인가 그때서부터 장수제라는 게 조금 도입이 됐어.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군주가 아니고 장수로 기준으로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삼국지 팔 리메이크도 약간 좀 그 장수제로 나왔는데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약간 조금 프린세스 메이크 하는 느낌? 그래서 이제 장수를 키우는데 했던 것 하다 보면은 똑같아. 했던 채팅 또 해야 되고, 그냥 게임이 이제 백이 있다고 치면은 한 구십 퍼센트가 채팅이야. 얘랑 또 대화해서 이거 능력치 올려야 되고, 쟤랑 대화해서 또 능력치 올리고, 또 휴식했다가 다음 때 되면 또 똑같은 거 또, 똑같은 거 또 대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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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하는 거야. 그리고 전투도 조금 뻔해. 그래서 삼국지 하면은 조금 하, 모르겠어. 음, 좀 이렇게 좀 광대한 지도도 좀 보고, 막 얘네가 여기 쳐들어오고 있고 쟤가 저기 쳐들어오고 있고 막 여기저기서 싸우는 모습도 좀 보고, 그쵸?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유비다 그럼 막 조조군에서 막 쳐들어오고 여기서 쳐들어오고 저기서 쳐들어오고 좀 긴박감도 있고 좀 이렇게 좀, 좀 그런 게 있, 좀 텐션 같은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좀 재밌는데 삼국지 팔은 그런 게 전혀 없어. 전혀 없고 어, 어, 좀 되게 루즈하면서 했던 대화 또 계속 해야 돼. 했던 대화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장수 하나만 키우는 약간 좀 약간 말 그대로 약간 좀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느낌. 그래서 아, 난 좀 별로더라고. 그래서 샀다가 환불했어요. 지금 이제 보면은 삼국지 팔 리메이크 이거 방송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이거 그 어, 보니까는 함크티비인가? 함크티비라는 분이 했- 첫날 했을 때는 막 시청자가 막, 막 천팔백, 이천까지 갔었어. 음. 지금은 딱 한, 지금 뭐야, 뭐 한 삼 일 지났나? 한 삼 일 지나니까는 시청자 수가 한 오백으로 줄어들었어. 지겹거든. 그러니까 보는 거에, 보는 거에 구십 퍼센트가 채팅이야. 그냥 메시지. 아, 여포님 오셨어요. 이러면서 이거, 이거. 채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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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 아, 좀 별로더라고. 그래서 이제 확장팩, 그, 저희, 뭐야, 그, 뭐라 그러지? 저, 그 피케이? 어. 피케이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모르겠어. 피케이, 나, 피케이가 나와도 나는 별로 달라질 건 없을, 없을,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실망했습니다. 예. 사실 지금 제가 이제 노트북을 하나 샀거든요. 어, 좀 게이밍 노트북을 샀는데 뭐 존나 좋은 거 산 건 아니고 되게 엄청나게 세일하는 게 있더라고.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세일하는 게 있어가지고 좀 적당히 괜찮, 괜찮은 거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무슨 게임 할까? 서버 말고, 서버 말고 조금 이제 부전공으로 좀 즐길 수 있는 거 뭐 없나 이렇게 좀 찾고 있었는데, 예, 모르겠어요. 여하튼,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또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어, 안녕!